여러분, 이제 우리 어르신들은 아직도 가계부를 쓰셔요? 궁금합니다. 가계부 쓰십니까? 아, 쓰셔요, 쓰세요. 아, 쓰시는 분들이 있고, 또 뭐 목사님 뭐 빤한데, 그지에 들어오는 거 빤하고 나가는 거 빤한데 뭐 굳이 쓸 필요 없습니까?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분도 있으시겠죠. 저는 셈이 좀 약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가난한 전도사 시절에도 하여튼 호주머니에 있는 거는 다 쓰고 들어가는, 그래서 뭐 제자들하고 뭐 삼겹살 먹으러 가면 그 옛날 벌써 한 20년 전에도 20만 원, 30만 원치 먹고 들어가고, 그러면 이제 우리 아내는 삶이 도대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눈물로 <laughs> 뭐 이렇게 보내고, 저는 그런 좀 계산이 잘 안 되는 사람. 지금 생각해 보면 뻔한데 제가 그렇게 막 이 사람 퍼주고 저 사람 퍼주고 하면 집에 돈이 없다는 걸 제가 바보가 아니면 알 수 있는데도 그게 계산이 안 돼서 막 그렇게 천방지축으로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교회 부임을 하고 이제 주일날 조금 전에도 했는데 우리 장로님하고 집사님하고 우리 전사님하고 도와서 이제 헌금 계수를 하면 이게 집계가 돼서 올라오면 제가 그걸 보고 이제 사인을 하고 저희가 이제 재정 장부에 나중에 옮기고 이렇게 하는데요. 이제 그러면서 제가 이제 재정 장부를 꼼꼼히 보기 시작했습니다. 재정 장부가 보통 어떻게 돼 있죠? 이렇게 막 사실은 들어오는 것도 중구난방이고 나가는 것도 중구난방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대로 적고 나가는 대로 적으면 이게 얼만큼 들어오고 얼만큼이 나가고 얼마가 남는지에 대한 것들이 눈에 안 들어오니까 일반적으로 수입은 수입부에 쭉, 지출은 지출부로 해서 한눈에 어떤 것이 크고 어떤 것이 작은지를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죠. 가정의 가계부도 기본적으로 그렇게 쓰지 않습니까? 그래야 이익이 얼마인지 또 손해가 얼마인지를 잘 따져서 우리가 쓸 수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하는 것이 가정경제에 도움이 되는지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럼 여러분, 이게 재정장부는 그래도 한눈에 숫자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딱 보면 아, 이번에 좀 손해가 났구나, 이번에는 좀 이익이 났구나, 계산이 빤하게 나오지만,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많은 것들, 인생에 우리가 쫓고 사랑하고 얻고 잃고 하는 여러 가지 물질적인 것과 비물질적인 것들을 통틀어서 얼마만큼의 이익이 나고 얼마만큼의 손해가 나겠습니까? 오늘 내가 누구를 만나는 것은 손해입니까? 이익입니까? 오늘 내가 어떤 부분에 이만큼 시간을 쓰고 공부하는 것 혹은 뭐 이런 일에 시간을 쓰는 거는 궁극적으로 이익일까요? 손해일까요? 이게 사실은 돈이나 숫자만큼 명확하지 않죠. 헷갈리죠.
최근에 저희 아이들 중에 한 녀석의 핸드폰을 좀 바꿔줘야 될 일이 생겼습니다. 마침 바꾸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는데 마침, 이 마침은 하나님의 역사죠. 마침 핸드폰이 맛이 갔어요. 그래서 예전에 제 성격은 진짜 단순해서 그냥 사야 되면 뭐 비싸고 싸고 생각 없이 그냥 가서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이거 주세요 하고 사오고, 또 최근까지는 제가 섬겼던 공동체 지체가 핸드폰 일을 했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친구에게 맡겨서 그냥 뭐 때가 되면 뭐 이렇게 핸드폰 새가 어떤 거 나와, 어떤 게 괜찮아 하면 또 그 친구가 또 그래도 목사님이라고 잘 해주기 때문에 그걸 그냥 편안하게 사용하다가, 이번에 이제 아이 핸드폰을 사는데 제가 이제 재정장부도 좀 들여다보고 이러니까 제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난생 처음으로 한번 비교해보고 꼼꼼히 한번 따져보고 사자, 제가 그 생각을 해가지고 좀 이렇게 좀 알아봤습니다. 근데 요만한 핸드폰 하나 사는데도 뭐가 엄청 복잡하대요. 제가 이 나이 되도록 이것도 모르고 뭐 하고 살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핸드폰을 사는 방법도 여러 가지지만 우리가 핸드폰을 사용하면 통신사 가입을 해야 되잖아요. 뭐 KT니 뭐지, 요즘은 그런 기존 통신사랑 또 알뜰 통신사가 나누어져 있더라고요. 알뜰 통신사는 요금이 절반도 안 되게 진짜 싸더라고요. 진짜 싸요. 근데 대신에 이걸 하려면 핸드폰은 기계값을 몽땅 주고 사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한 120만 원이면 이걸 120만 원을 주거나 혹은 조금 할인을, 카드 할인을 받아서 산 후에 싼 요금제를 계속 쓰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기존 통신사로 또 알아보니까 기존 통신사는 요금은 엄청 비싸요. 그 뭐 조건이 뭐 10만 원 넘는 요금을 6개월 쓰고 그 다음에 뭐 부가 서비스를 3개월 써주고 막 뭐가 복잡해요. 그렇지만 그렇게 해주는 조건으로 핸드폰을 또 50만 원도 깎아주고 60만 원도 깎아주고 100만 원도 깎아주고 핸드폰 가격을 탁 다운시켜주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거를 딱 가만히 보니까 요금을 쳐다보면 여기가 좋은 것 같고 이익인 것 같고, 핸드폰 값을 쳐다보면 여기가 이익인 것 같아서 생전 안 하는 계산기를 꺼내서 두드려 봤습니다. 6개월 동안 요금을 비싸게 내면 얼만지, 요건 얼만지, 기계를 깎아주는 값이 얼만지, 알뜰에서 사면은 이게 내가 2년을 쓴다고 아이가 쓴다고 생각하면 2년을 깎는 가격이 얼만지, 아우 머리 아프지만 그걸 면밀히 비교해가지고 뭐가 더 이익일까, 뭐가 덜 손해를 보나 해서 결국은 핸드폰을 사줬어요. 근데 발품 팔고 조금 틈틈이 공부한 만큼 좀 좋은 가격에 잘 산 것 같아요. 여러분, 핸드폰 하나도 이렇게 무언가 여러 방면으로 고민하지 않으면 이익인 것 같은데 나중에 가보면 뭐가 돼요? 손해가 돼요.
또 와, 이거 손해 아니야 하는데 잘 알아보면 오히려 그게 이익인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은 마치 이런 설명을 하는 것처럼 상업적인 장부의 용어를 써서 예수님을 만난 자신에게 변화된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7절에 보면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유익과 해라는 단어가 원어는 정확하게 정확하게 제일 1번 되는 의미가 뭐냐 하면 이익과 손해입니다. 이 경제 용어예요. 경제 용어. 근데 이제 번역을 할 때 그래도 성경은 좀 품위가 있어야 되는데 이익과 손해 뭔가 너무 계산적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의미를 잘 살리려면 그렇게 읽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라고 읽어야 되냐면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이익이라고 생각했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이제는 손해로 생각하노라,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요게 이익인 것 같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사실은 손해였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원래는 내 인생에서 이게 이익이라고 생각하고 바울이 살았답니다. 그런데 복음으로 믿음의 눈을 뜨고 나니까 아무것도 변한 건 없어요. 내 주변도 똑같고 사람도 똑같고 내 신분, 내가 가진 것 다 똑같지만 내 안에 믿음이 들어왔을 뿐인데 그 전까지는 내 평생을 이거 이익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믿음의 눈을 딱 뜨고 보니까 그게 뭐인 걸 알게 된 거예요. 사실은 손해구나, 손해구나, 손해구나. 오히려 이런 재정을 정리하고 회계하시는 우리 권사님은 오히려 이런 부분을 잘 아실 겁니다. 사업하는 사람들 정신없이 입출납을 하고 또 세금을 내다 보면 자기 딴에는 짧은 생각에 이게 이익을 볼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해왔는데 나중에 되면 이게 오히려 큰 손해를 가져오죠. 오히려 세금은 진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이것보다 사실은 지금 당장 주머니에서 나가는 것 같아도 이게 더 이익입니다 라고 가르쳐주면 내가 이익이라고 생각했던 게 오히려 손해고, 와, 내가 손해라고 생각했던 게 나중에는 이익이 되네 라고 깨닫는 것처럼 바울은 지금 그런 가치의 변화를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바울이 이익이라고 생각했던 건 뭐였을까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회심하기 전에 바울은 자신의 족보와 혈통이 자기의 이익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뭘 자랑으로 생각했냐 하면, 내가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베냐민 지파의 유력한 가문에서 태어났고 우리 집안에는 이방인이나 외국인의 혈통이 섞이지 않고 아주 정통 유대인들, 아주 복음이 아니라 율법과 또 그런 것에 정통한 사람들끼리 결혼하고 만나서 그렇게 좋은 유대인 혈통을 유지하는 것이 자기들에게는 굉장한 이익이라고 생각했고 그게 자기에게는 자랑이었습니다. 선천적인 것. 그리고 그 토대 아래서 자기가 이루었던 것도 자기에게 아주 이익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좋은 바리새인이 되기 위해서, 똑똑한 바리새인이 되기 위해서 유다 가문에서 아주 유명한 바리새인 밑에서 아주 어릴 때부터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바리새인의 자격을 취득해서 아주 젊을 때부터 사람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열심, 그리고 그 열심으로 이루어낸 업적이 자기에게 너무 큰 자랑이자 이익이었고, 율법을 철저히 지켜서 흠없으려고 하는 이 열심도 이 바울에게는 최고의 이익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한테 목숨을 걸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젊은 나이에도 그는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를 박해하고 살았습니다. 왜 그렇게 살았을까요? 그게 하나님을 위한 이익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는 자기가 예수님은 하나님을 참담하게 만드는 잘못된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그를 따르는 사람들을 제거하는 것이야말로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할 수 있는 가장 귀한 일이고 이익이 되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거기에 자신의 인생을 다 걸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박해의 현장에 바울이 등장하잖아요. 여러분, 스데반 집사가 순교할 때 그가 마지막에 돌로 맞아 죽는 그 자리에 성경에 보면 짧지만 사람들이 사울 앞에 옷을 벗어 던져 놓았다 이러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거는 유대 전통의 어떤 느낌이냐 하면 이 스데반이라는 사람을 심판하고 하나님 앞에 참담하다고 여기서 돌로 쳐 죽이는 이 현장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이 이 사울이었던 바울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 앞에 옷을 벗어놓고 돌을 들고 스데반을 죽였거든요. 그때에도 여러분, 이 바울은 그게 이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옳은 거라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걸로 멈추지 않고 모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씨를 말리기 위해서 체포령을 받아가지고 다메섹이라는 도시로, 다마스커스라는 도시로 열심히 가다가 그 길 한가운데서 임재하신 주님을 만나고 말았죠. 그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한 그의 육신의 눈은 감기어서 한동안 봉사처럼 살았지만 진짜 믿음의 눈이 떠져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았고 그분을 믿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바울 안에 놀라운 가치가 완전히 뒤집어지는 사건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예수님을 알고 보니까, 예수님 때문에 내가 그동안 이익이라고 여겼던 모든 것들이 사실은 뭐라는 걸 깨달은 겁니까? 사실은 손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죠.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내가 이것을 추구하고 살아야 된다, 이게 이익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율법을 자랑하고 바리새인으로 살려고 열심을 내고 유대인의 혈통을 위하여 생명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이게 이익이 아니고 정작 내 영혼을 종먹고 내가 사망의 길로 끌려 들어가게 만드는 치명적인 손해라는 사실을 바울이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여전히 베냐민 지파의 사람이고, 바울은 여전히 바리새인이라는 자격을 가지고 있었고, 바울은 여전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혜를 가지고 있었고, 바울은 여전히 열정적인 사람이었지만 예수를 만난 바울은 방금 전까지도 내가 이익이라고 추구하고 사랑했던 것들을 끔찍히 여기는 참된 변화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어떤 변화냐면요, 그냥 애들 핸드폰 바꾼다고 제 건 아직 오래됐는데 안 바꿨거든요. 한 4년쯤 이제 좀 넘어가는데, 그럼 제가 이제 새 핸드폰을 보고 와, 신천지를 만난 거죠. 그 이상한 신천지 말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와, 이게 귀한 걸 새로 알았구나. 그러니까 이 내 거, 옛 것을 버리고 좋고 새 것을 취하자. 이런 이익과 손해의 반전이 아니라 어떤 거냐면요, 그전에는 내가 이익이라고 생각했던 것, 내가 사랑했던 육체적인 것, 혈통적인 것, 내가 이룬 것, 내가 추구하는 것, 근데 이게 뭐 덜 좋은 것 이런 개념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진짜 유익, 뭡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믿음으로 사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르는 것에 이게 치명적인 장애물과 방해물이 되는구나라는 걸 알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내가 좀 별로 의미 없는 걸 따라 살았구나 정도가 아니라 이게 독이었구나, 이게 내 영혼을 죽이는 거였구나, 이게 내가 하나님의 의의 길에 가는 것에 완전 반대 방향으로 뛰어가는 멍청하고 어리석은 지기였구나. 이게 뭐라고요? 따라 봅시다. 이익이 손해가 됩니다. 이 일을 바울이 경험한 거예요. 그래 여러분, 바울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상상을 해보십시오. 나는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몰랐어요. 나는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몰랐어요. 나는 오히려 하나님이 이름을 욕되게 하는 존재라고 생각해서 예수님을 막 핍박하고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내가 번개처럼 믿음에 팡 만나고 나니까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그냥 아 그래, 내가 몰랐지, 그럼 예수님으로 바꿀게, 이렇게 되는 사건입니까? 아니죠. 바울이 얼마나 소름 끼치게 놀랐겠습니까? 얼마나 화들짝 놀랐고 두렵게 떨었겠습니까? 아니, 내가 왜 이걸 몰랐을까?
아니, 내가 무슨 생각으로 무슨 정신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그분을 내가 무슨 원수를 졌다고 그분을 그렇게 핍박하고 괴롭게 하고 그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그렇게 감옥에 넣고 내가 왜 그렇게 살았을까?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그게 여러분 예수를 만났을 때 우리 안에 일어나는 가치의 반전, 변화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고백해 보십시다. 예수님을 만났더니 이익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손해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바울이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게 여러분 7절의 이야기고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바울은 계속 이익을 손해로 만드는 일을 자기가 애쓰고 있다고 말합니다. 8절 한번 보실까요? 8절. 8절 있습니다. 시작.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자 이렇게 말하죠. 그 앞에는 정확하게 시제적으로 번역을 하자면 내가 이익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손해였었더라 라는 말이고, 8절은 그리고 지금도 내가 이익이라고 생각했던 것을 계속 손해로 여기는 중이다, 그 말을 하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서 이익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손해라는 깨달음을 얻었죠. 완전한 변화가 일어났죠. 근데 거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는 동안에도 계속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까? 계속 이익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내다버리고 이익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손해로 여기는 일을 자기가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8절 계속 보죠. 그렇게 하는 이유는, 따라합시다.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내가 예수님을 알고 보니까 예수님을 아는 것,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가는 것, 예수님의 은혜 안에 머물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세상의 모든 것 중에 가장 탁월하고 가장 아름다운 지혜인 것을 내가 알았기 때문에 다시는 옛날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계속 뭘 하고 있다는 겁니까? 내가 해로 여긴 것들을 계속 해라고 내 영혼과 내 삶에 소리 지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실패하는 부분이 사실은 이겁니다. 여러분, 처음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모두가 경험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찬송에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그 전에 내가 즐거웠던 것, 아, 이거 내 즐겨야 되는 게 아니구나 깨닫죠. 그리고 내가 그동안 욕심내고 쫓았던 것, 아, 이거 하나님 나라 안에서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고 우리가 반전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패하는 영역이 뭐냐 하면, 예수를 믿은 세월이 오래되고 예수님을 만났던 첫사랑과 감격이 흐릿해지면 다시 해로 여겼던 것을 아, 근데 이거 다시 생각해 보니까 이익일 수도 있겠는데 하고 주머니에 주섬주섬 넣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거 얼마나 바보 같은 짓입니까? 이거 손해라고 확실하게 나오죠. 손해, 땅, 땅. 그럼 전문 용어로 뭐 해야 됩니까? 손해 처리해가지고 절삭하고 삭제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은혜가 약해지니까, 은혜로부터 멀어지니까 세상에 눈이 팔려가지고 와, 근데 이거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익이 될 수도 있겠는데 하고 다시 집어넣는 거예요. 다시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뭐라고 해요? 나는 지금도 내가 해라고 여긴 것들을 계속해서 비워내고 있다고 말하죠. 그래서 뭐랍니까? 내가 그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심지어는 뭐라고 생각한다고요? 따라합시다. 똥. 이 똥이잖아요. 똥. 배설물 이렇게 했지만 누가 우리 교회 와가지고 죄송한데 배설물을 좀 처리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누가 물어봅니까? 뭐 소변 좀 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이게 똥이죠, 똥. 그러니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분을 사랑하는 것, 그분을 따르는 것이 가장 탁월하고 가장 고귀한 지식이요 지혜요. 내가 그동안 사랑했던 세상의 것들은 그분에 비하면 개똥 같은 거다 라고 바울 스스로 계속 자기 안에 거룩한 일을 이루어냅니다. 왜 그러냐면 8절 하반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따라합시다. 내가 예수님을 얻기를 원하노라. 그리고 9절로 넘어가면 따라합시다. 내가 주님 안에서 발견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분이 가장 귀하고 그분이 가장 유익이고 그분이야말로 모든 것이고 생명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여러분 뭘 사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사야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청소년 때는 지금 저희 아이 중에 한 놈이 저를 똑 닮았더라고요. 저는 세상에서 친구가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좀 그런 애들이 있죠. 유독 친구를 좋아하는. 저도 한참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학교 내 발로 걸어가면 되는데 꼭 출발한 놈이 이 집 가고 그 집에서 두 놈이 만나가 이 집 가고 그러면 저희 집 앞에 한 6놈이 되거든요. 그것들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호동아 학교 가자 이러면 이래갖고 한 7놈 이래 뭉쳐가지고 그 학교 올라가는 오르막도 좁은데 무심하되 7, 8명이 쭉 서가지고 무슨 건달도 아니고 뭐 그래가 으쌰으쌰가 같이 가는 것, 그게 삶의 낙이었고, 그리고 학교 마치고도 뭐 어느 놈은 뭐 선생님이 나만 알 수도 있고 어떤 놈은 뭐 청소 이럴 수도 있는데 굳이 굳이 기다려가지고 그 7세트 8세트를 맞춰가지고 다 내려오는 게 저한테 너무 중요했어요.
심지어는 저희 아버님이 되게 엄하셨기 때문에 통금 시간 같은 게 있었는데요. 그때 친구는 저한테 생명이었거든요. 그래서 밤에 친구가 호동아, 내 너무 속상한 일인데 우리 아버지 내가 죽이고 싶다 막 아버지하고 상처가 있어가지고 와, 내 죽을 것 같은데 니 좀 나올 수 없나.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는 밤에 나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창문을 열고 뛰어내려가지고 2층이 제가 2층인데 뛰어내려서 한쪽 다리에 염좌가 이 뭡니까 이거 인대가 접질려서 늘어나면서 쩔뚝거리면서도 그 밤에 친구를 만나가지고 친구를 위로해주고 다시 쩔뚝거리는 다리로 계단 옆을 벽을 기어 올라가가지고 열려있는 제 창문을 들어가서 온 팔을 벽돌이 다 긁은 채로 잠을 들고 이렇게 제가 살았어요. 친구를 너무 좋아했어요. 그때는 정말로 친구가 야, 우리 같이 죽자 하면 오케이 할 만큼 눈을 뜨면 친구 생각이었고 또 잠들 때도 친구와의 시간들 속에서 제가 잠드는 게 제 인생의 제일 기쁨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교회를 다니다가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제 마음을 덜컥 움켜잡으시면서 저에게 큰 요구를 하셨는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니까 하나님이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의 전부를 원한다. 내가 너를 모든 것을 던져 사랑한 것처럼 너도 나를 제일 사랑하고 너의 전부를 바쳐서 나를 사랑했으면 좋겠다. 저는 뭐 욕심이 별로 없는 성격이라서 다 괜찮았는데 제 머릿속에 번뜩 생각나는 게 뭐였냐니까 친구였습니다. 여러분, 이 친구들이 저 빼고는 아무도 교회를 안 다녔어요. 그러니 저는 제 중심을 받는다고 이 친구들은 늘 뭐 노는 게 결국은 한 고등학생쯤 되면 얘들 하는 게 뭐 다 그렇진 않죠. 여러분, 제가 조금 불량했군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뭐 담배도 피고 술도 먹고 싸움질도 하고 뭐 그런 친구들이었습니다. 뭐 그런 것들이 또 의리는 좋고 또 가정의 아픔은 있고 또 이래가지고 서로서로는 엄청 끈끈하잖아요. 저는 그래도 교회를 다녀서 그런 비행적인 행동은 최소한으로 하고 거의 안 했지만 그래도 제 친구들은 다 그런 문화였거든요. 그러니 그런 상황에서 친구들을 만나는 것이 내가 신앙을 키워가고 하나님 앞에 내 삶을 깨끗하게 정돈하는 것에 진짜 많은 방해가 됐습니다. 그래도 이 친구가 너무 소중해서 버릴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알수록, 내가 수련회 가서 주님을 강하게 만나면 만날수록 내 스스로 내 안에서 계속 아, 이거는 아니야, 정리해야 돼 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전에는 내가 이익이라고 생각했던 것, 내가 생명과 같다고 생각한 것이 도리어 하나님과 나 사이에 나의 영혼의 일에 방해가 되고 있구나라는 걸 제가 인정하기 시작한 거죠. 근데 제가 남이 하라고 하면 잘 안 하지만 결심하면 또 이거 단번에 싹둑하는 성격이거든요.
어느 날 제가 결단을 했습니다. 하나님, 진짜 저의 전부를 원하시면 제가 하나님 외에 그 누구와도 대화와 감정과 사랑을 나누지 않겠습니다. 그리고는 그때부터 친구랑 모든 연락을 절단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처음에는 호동아 무슨 일 있나 왜 걱정되는데, 우리 때는 삐삐 세대거든요. 그러면 음성이 막, 여러분 남자 여자만 애틋한 게 아니고 머시마들끼리도 엄청 애틋하거든요. 삐삐가 열 몇 개, 20개, 30 몇 개. 처음에는 걱정. 이게 왜 그러노? 연락이 안 되노? 집에 무슨 일 있나? 야 호동아, 우리한테 섭섭한 거 있나? 그러다 나중에는 야 이 삐리리야, 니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 네가 뭔데? 막 온갖 욕설이, 얘들도 상처를 받은 거죠. 근데 여러분, 남자가 여자한테만 상처받아 우는 게 아니라 친구들과 생이별을 하는데 제가 진짜 방에서 많이 울었습니다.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럼에도 아, 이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제한테 너무 많이 들었어요. 내 생명은 친구가 아니라 나의 주님으로 바뀌었고, 내 인생에 가장 친밀하고 내 삶에 영향을 주는 것은 아무리 사랑하는 친구라 할지라도 그들이 걸어가는 길이 아니라 주님이 핏값으로 열어놓으신 하나님이 내 눈앞에 펼치신 길이야말로 내가 따라야 되는 길이라는 걸 너무 마음속 깊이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어저께까지는 내 생명이었던 사랑하는 친구들이 그 다음에는 오히려 내가 주님을 만나는 것에 손해로 여겨졌던 것이죠. 그래서 진짜 가슴 아프지만 그냥 사실은 느슨하게 해서는 제가 절대로 끊어낼 수 없었을 거예요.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진짜 뼈를 깎는 고통으로 삐삐도 나중에는 차단하고 아예 없애버리고 그러면서 친구들과의 관계를 정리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다 이런 경험을 하고 있고 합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알기 전에는 우리가 좋아했던 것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이것이 내 영혼에 좋은 것이 아니라고 느껴서 그것들을 우리가 끊어내지 않습니까? 세상의 즐거움들, 세상의 쾌락들, 세상의 자랑들, 세상 사람들이 욕심내는 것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들, 그전에는 그게 우리에게 이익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도 열심히 그것 따라 살다가, 그런데 주님을 만나고 보니 어떻습니까? 그게 이익이 아니라 오히려 내 영혼을 죽이고 주님이 싫어하고 주님과 우리 사이를 망쳐놓는 손해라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그것을 멀리하죠. 그래서 여러분, 술을 진탕 마시던 분들도 예수님을 만나면 술 마시는 횟수가 줄어드는 게 정상이고요. 맨날 뻐끔뻐끔 온 땅에 구름이 그래 많은데 구름이 모자랄까 싶어서 하늘에 계속 구름을 보태던 분들도 무슨 말인지 알지?
예수님을 만나면 그런 것들이 점점 싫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세상에 온갖 모임 다 가고 너무너무 좋아하고 계모임이란 계모임은 자기가 나서서 만들고 세상 사람들하고 노는 게 너무너무 행복했던 사람들도 그런 것들이 점점 싫어져 가는 것. 여러분, 이게 주님을 만났던 사람들 안에 일어나는 가치 변화 때문에 그렇죠. 바울은 특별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예수를 만난 우리 모두에게 일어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주님을 만나보니 내가 자랑했던 것, 그게 독입디다. 내가 사랑했던 것, 내가 의시됐던 것, 그게 오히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너무 큰 장애물이고 가시덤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가 그것을 완전히 해로운 것으로 생각하고 그것을 잃어버리더라도 내가 예수를 얻기 위해서 그것을 내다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마지막 호흡이 끊기는 그 순간에 믿음으로부터 이탈되어져서 세상의 어떤 것 가운데서 발견되는 변사체 같은 존재가 아니라 내가 이 땅의 삶을 마무리하는 그 순간에 주님 안에 머물러 있음이 확인되어지는, 할렐루야, 그런 존재로 발견되기 위하여 나는 오늘도 주님 안에 있지 않은 것들을 해로 여기고 버립니다. 아멘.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만나면 이익이 손해가 됩니다. 손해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잘 하셨고 잘 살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다시 돌이키지 않도록 우리의 영혼을 잘 주님 앞에 잘 간수해서 손해가 이익으로 둔갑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의 초점을 주님께 잘 맞추고 마지막까지 믿음 안에 살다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영광의 마지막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